많은 사람들이 좋은 차, 좋은 집, 직장을 위해 바삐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과연 이러한 것들이 행복한 삶인가? 저 또한 행복의 정의를 명확히 알지 못합니다. 그러나 적어도 그것이 좋은 것들에 깃든 것이 아닌 내 것들에게 깃들었다는 것은 압니다. 좋은 차, 좋은 집보다 내 가족, 내 친구, 내 인연들에게 쓰는 시간들이 행복일 것입니다.